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28 된 미혼 여성입니다. 얼마 전 오빠 상견례장에서 생긴 일 말씀드리려고요. 요즘 세상 진상 많다고들 하는데 물론 저는 직장 다니지만 정말 뼈저리게 알고 느껴요. 대학 3학년 때 스마트폰 바꾸려고 방학 때 아르바이트 한 적이 있어요. 벼루시장 보니 시간당 3만원 운운해서 전화했다가 알고 보니 노래방 도우미라 시겁하고는 다른 공고란 보니 백화점 판매 알바 구하더라고요. 확실한 곳이라 면접 보고 일한 적 있어요. 일주일 동안 가판 상품 판매하는 일이었는데 매니저님이 좋게 보셨는지 매장 판매 직원 추천하셔서 더 일하게 됐어요. 거기서 아주 젊은 여자 진상 손님을 만났는데 아주 학을 뗐어요. 친구랑 커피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들어와서 안 그래도 좀 불안불안했거든요. 옆에서 그 컵만 보고 있었던 것 같네요. 하필이면 하얀 옷 옆에 서서 친구랑 이거 이거 하면서 옷을 자꾸 건드리길래 저 고객님 컵은 제가 들어드릴까요? 했더니 싸늘하게 절 노려보며 아니요, 괜찮아요. 다 마셨어요. 하길래 그럼 제가 버려드릴게요. 했더니 됐다니까? 하면서 제가 무슨 소매치기라도 되는 것처럼 가방을 고쳐맨다고 지랄 떨다가 커피 든 손으로 가방을 건드려서 자기 몸에 쏟아지고 그 상태로 아 뜨거워 하면서 방방 뛰는 바람에 주변 하얀 블라우스로 커피물이 마구 튄 거예요. 저도 모르게 옷 보호한다고 제가 앞을 막아서고 그 여자들 방방 뛰는 거 막아섰는데 그 여자가 그런 저를 보고는 더 흥분해서는 야! 하면서 고함치는 거예요. 저도 그제야 정신이 들어서 고객님 다친 곳은 없냐고 물으니 저를 손으로 밀치고 야! 이 와중에 옷이 중요해? 당장 달려가서 찬물을 떠오던 거 해야지. 옷걸이가 있어? 이 개년이? 하면서 따귀를 올려붙이고는 야! 매니저 불러. 너 때문에 화상 입었어. 어쩔 거야? 하면서 악을 쓰는 거예요. 기가 막혀서 소리 듣고 달려온 매니저님이 얘기 듣고는 미안하다고 병원 가서 처치하시면 치료비 드리겠다니까? 야, 내가 치료비 때문에 이러는 줄 알아? 재수없게 이래라 저래라 하면서 전현이 내 팔 건드리는 바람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저것 때문에 화상 입고 이거 폭행죄야, 알아? 너희들 내가 이 백화점이랑 전혀 폭행죄로 고소할 거야. 저도 매니저님께 손님 몸에 손댄 적 절대 없다고 정색하면서 말씀드렸어요. 그 여자랑 친구는 분명히 제가 팔을 잡아서 옷에 뜨거운 커피를 쏟은 거라며 그리고 옷을 보호한답시고 자기를 밀쳤다면서 경찰 부르겠다고 지랄지랄 치면서 전화를 하더라고요. 매니저님한테도 반말짓거리 하는 저 여자가 매니저님도 마음에 안 들었는지 무전기로 서큐리티 불러서 그 여자들 둘하고 저랑 매니저님 보안실로 갔어요.
CCTV로 확인해봐도 그 여자들이 수다 떠느라고 커피잔을 입에 대었다 얘기하느라고 입에서 떼고 커피잔 든 손을 흔들흔들 하면서 조심성 없이 옷을 가리키고 옆에서 안절부절하며 지켜서서 서성이고 있는 제 모습이 있었고, 제가 커피잔 달라고 하고 거부한 저 여자들이 저를 째려보고 위아래로 훑으면서 뭐라고 소곤소곤 하면서 이야기하는 모습. 그리고 저는 50cm도 넘게 떨어져 있고 저 여자가 커피잔 든 손으로 가방 고쳐맨답시고 바로 자기 어깨로 쏟아내는 장면. 저는 그 여자 날뛰는 동안 그 맞은편에 서서 옷걸이 앞에서 커피 고스란히 맞고 있는 장면이며 오히려 제가 저 여자한테 딱이 맞는 장면까지 다 찍혀있더라고요. 뻔히 CCTV를 같이 보고 있는데도 이상하네? 이 각도에서는 전현이 나 잡는 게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분명히 내 팔꿈치를 잡아서 엎은 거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면서 말소리 안 나오는 거 알고는 욕까지 했다고요. 하면서 거짓말하더라고요. 옆에 있던 친구는 맞아요. 저도 들었어요. 하면서 편들고요. 매니저님은 더 볼 것 없으셨던지 여자 손님 둘이 악을 박박 쓰니 저 부분 싹 녹화해서 출동한 경찰에게 넘겨주고 일단 치료하시고 치료비 요청하세요. 어차피 이 친구는 아르바이트 학생이라 잠깐 일주일 정도 일하는 친구고 모든 책임은 저희 백화점에 있으니까 억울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CCTV 찾아서 증명하세요. 단 이유 없이 음해하시면 백화점에서도 단호히 대처할 것이니 알아두시고요. 일단 CCTV에 의하면 이 친구가 폭행죄로 고소해야 할 판인데요. 하면서 슬쩍 경찰분을 보니 눈빛이 저 여자들 편은 절대 아닌 듯 하더라고요. 하긴 저때 경황 없이 저 여자들이 하도 방방대며 정신을 빼놓기도 했고 찰싹하고 갑자기 제 뺨에 불 붙은 거라 몰랐는데 CCTV로 보니 얼마나 이질감에 올려붙인 건지 제 딱에 올려붙이는 팔이 야구선수처럼 목 뒤로 넘어가 있어서 못 볼 수가 없더라고요. 억울하고 서러웠어요. 신고받고 오신 경찰분이 여기서 끝낼까요? 경찰서 가서 고소라도 하실래요? 물으니 그 여자들이 어쨌든 출동 기록은 남겨주시고요. 나중에 저희가 증거 모아서 변호사랑 찾아갈게요. 어디지서 누구세요? 하면서 기세등등 나중에 두고 봐 하면서 가더라고요. 저 여자들 변호사 선임한다더니 거짓말이라 증빙할 증거는 없어서인지 경찰에서 연락은 없었는데 백화점에 찾아와서 개인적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옷 사러 온 거라면서 CCTV 등지고 감히 내가 뜨거운 커피에 화상 입는데 옷 따위를 보호하냐며 마구 헝클어뜨리고 쌍욕을 하면서 평생 점원으로 벌어먹고 살라면서 악담을 했어요.
그 친구가 아니라 옆에 달고 다니는 친구를 바꿔가면서 모자를 눌러쓰고 와서는 아직도 있네 재수없는 년. 인연 때문에 팔아주기 싫네. 하고는 가버렸죠. 저 여자 가고 나면 옷에 얼룩이랑 구김이 심해서 제가 혼나는 일이 잦아져서 그냥 그만뒀어요. 집에 가면 웃는 가면 벗고 제 원래 얼굴로 돌아오는 것도 힘든데 저 여자 다녀가면 내색 안 하던 서러움과 울분이 치솟아 밤마다 울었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가 그렇게까지 마음 상해가며 돈 벌지 말래요. 내 손으로 돈이 얼마나 무섭고 더러운 건지 배워가며 버는 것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제가 미친 진상년한테 찍힌 것이 확실하다 싶자 그만두라 하시더라고요. 다른 아르바이트 할 용기 없어서 공부만 드립다 팠고 4학년 되자마자 바로 취업 준비에 돌입해서 대기업에 입사했어요. 여긴 그래도 회사 사람들만 접하면 되는 거고 낮잡아 보거나 예의 없게 전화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 다행이에요. 처음 선배 언니들이 조금 까칠했는데 적응되니 이젠 괜찮아요. 한 해 한 해 제 후배도 생기고 직장 생활이 안정되어 갔어요. 내년에 대리도 달고요. 오빠는 저보다 공부를 좀 하는 편이라 치과대학에 들어가서 인턴 레지던트 마치고 페이닥터나 할까 아니면 친구 몇이서 모여서 개업을 할까 한참 고민 중이에요. 아빠는 친구들하고만 하면 아무래도 경험 부족이 걸린다고 믿을 만한 선배 한 분은 모셔둬야 한다는 입장이셨는데 친구들 모두 다 찬성인데 유독 한 친구가 반대한대요. 똑같이 투자해도 나이로 억누른다나? 나름 인성도 좋고 친구들도 감정 좋은데 유독 벌어지지도 않은 일로 번번이 언성 높이게 되고 엎어지고 엎어지고 그러던 참이었죠. 그동안에 오빠는 노는 시간 아깝다고 저기 같이 동업하려던 선배네 닥터 자리 비우는 사이에 사람 구한 데서 일하러 다녀요. 뭐라건 한 푼이라도 벌어야 한대요. 그때 여자친구랑 한창 데이트 중이었는데 뭐 사줘 뭐 사줘 많이 요구하는 스타일이었어요. 아들 새끼는 키워봤자 남이라고 엄마가 한탄하시지만 요즘은 다 이래요. 자기도 남자친구 만난다고 뭐 해달라고 하면서 부탁도 하고 매달리고 그러는 거지 뭐. 걔도 많이 사줘요. 하지만 여시같이 오빠가 하는 한 10%나 하려나요? 오빠가 더 좋아 죽나 보지. 사랑도 권력이래. 많이 사랑하는 쪽이 지는 거래. 하고 말았지만 저도 여자라 저런 여자애들 많이 봤어요. 저는 남자한테 커피 한 잔 얻어마셔도 빚지는 느낌이더구만. 선물을 사랑의 척도로 여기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하긴 요즘은 남자도 그냥 투자 안 하죠. 그만큼 쏟아부은 사람한테 미련도 많은 것 같아요. 오빠도 얘가 갈수록 제멋대로 해 성격 안 좋은 거 느껴지는데 중계에 있어서 손이 안 털어지나 보더라고요.
그렇다고 째째하게 뱉어내라고 못하고 결실 맺어야죠. 자기가 싫으면 달라는 것마다 사주겠어요? 그것도 능력이다 싶어요. 결국 사사건건 삐그덕거리던 친구는 빠지기로 하고 선배 한 분하고 오빠 친구들 셋이 뭉쳐서 공동대표 원장으로 동업하고 치과 차리기로 했어요. 안 그래도 부담스러운 가운데 여자분 쪽에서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약혼식이라도 하자고 한대요. 개원한다니까 그제야 몸다른 건지 그동안 우리 엄마 아빠가 얼굴 좀 보여달랬다는 반응 없더니 오빠도 그동안 얼굴 좀 보여드려. 너 궁금하셔. 그렇게 자리 마련하려고 해도 기분 나빠했대요. 부모님 만나면 그냥 코 꿰 있는 거 아니냐면서요. 이제 겨우 레지던트 주제에 자기한테 이래라 저래라 한다며 삐진다는데 오빠는 또 의사라고 기 안 죽는 게 귀엽다며 그래 그래 했던 모양이에요. 여자분 집은 대단하면 대단한 거고 별거 아니다 하면 별거 아닌 집이에요. 대학 교수시라는데요. 딱히 그렇게 크게 부유하고 떼돈 버는 집은 아니었어요. 벌이로는 사업하는 집에 비해 평범에 가깝죠. 저희 아빠는 중소기업 운영하시거든요. 처음 오빠 만났을 때 대기업도 아니고 중소기업이냐며 그런 회사 들어보지도 못했다며 학자 집안의 돈으로 기죽이지 말라고 했대요. 자존심 무척 강한 아이라며 오빠는 좋게 본 모양인데 저는 몹시 기분 나빴거든요. 자존심이 아니라 우리 그냥 중소기업이라고 후려친 거 아닌가요? 중소기업이 뭐 어때서? 장사하는 집안은 학자 집안이 자기네에 비해 딸린다는 거야 뭐야? 장사하는 집안이 문제가 아니라 중소기업이라 후려치는 거 아닌가요? 오빠가 대기업 아들이 아니라서? 별세계 그룹 아들한테 장사하는 집안이라며 후려치겠어요? 오빠가 엄청 사랑하는지 성형외과 의사도 아니고 치과 의사도 의사냐며 후려친다는 여자에게 갖고 싶은 선물 사대가며 가끔씩 제게 서운한 마음에 술 한잔 마시고 이 얘기 저 얘기 속상한 이야기 하는데 만나보기도 전에 선입견 들고 안 좋았어요. 잘난 사람도 가스라이팅에는 장사 없어요. 가까운 의미에 있는 사람에게 넌 이래서 아니야. 수시로 취급당하면 잘난 사람도 못난이가 돼요. 그 사람에게만은요. 제가 보는 오빠와 저 여자 관계가 그랬어요. 또 나름 프라이드가 있어서 무시하고 있잖아? 하면 에이 설마 나 의사인데? 이런 마음도 있어요. 그랬던 여자가 오빠 개혼한다니까 상견례 얘기를 나서서 하니 제 입장에서 좋게 보일 리 없죠. 오빠도 개혼과 결혼 동시 진행은 무리인데 좀 자리 잡히면 하고 싶었는데 하며 난색을 표시하지만 여자분이 개혼한다니 딴 생각 드냐며 오빠를 또 말종 취급하더랍니다. 아빠는 부모 만나서 얼굴 본다고 곧 결혼할 거 아니니 보자고 하시더라고요. 오빠는 저 여자 이야기 부모님께는 말 안 했어요. 가끔 저 붙들고 토하지. 부모님이 당장 때려쳐라 할 것 뻔해선지 좋은 말만 하더라고요.
저 역시 오빠 하소연 들어주고 오빠 편 들지 엄마에게 이야기 옮기진 않았어요. 마음이 말 안 듣는 거 알거든요. 요란스럽게 상견례 장소 어디로 잡을지 여기 어때 물었다 욕먹고 저기는 어때 묻고 욕먹고 일주일을 시달리다가 특급호텔 한식당에서 하기로 했대요. 어쩌다 남산 지나다 스쳐가도 보던 호텔. 저번에 들어가서 잠깐 훑어보다 매점에서 아이스크림 2개에 10,000원 주고 사먹은 기억에 다시 소스라치며 바보스럽게 여자 말 잘 듣는 오빠는 한양씨 집에 룸 예약했다고 하네요. 찾아보니 상견례로 유명하다고 하던데 양분이 먹으러 가는 곳은 아닙니다. 트집 잘 잡는 여자분이신 건 익히 들어서 아는 제가 엄마 아빠 스타일링에도 신경이 많이 쓰여서 엄마 꼬셔서 동네 미용실에서 메이크업 받고 갔어요. 아빠는 버럭버럭 남사스럽게 별짓 다 한다고 하셨지만 오빠 기세워주는 겁니다 하니 얌전히 따라 미용실 의자에 몸을 맡기셨고 즐기시는 것 같기도 했어요. 저 역시 아끼던 옷에 잘 떨어지는 정장에 상큼하게 역시 아끼는 명품 스카프 목에 메고 포인트 주고 나갔어요. 하도 까칠하고 대단한 안목 소유자라 떨리더라고요. 혹시라도 또 트집 잡고 오빠 괴롭힐까봐 호텔 구경하자는 핑계로 먼저 도착해서 여기저기 구경했어요. 예전에 여기서 목말라서 아이스크림 사 먹었다 식겁했다는 이야기하며 엄마랑 긴장 풀고 있는데 뭔가 시선이 느껴져서 바라보니 몇 년 전 그 백화점 진상녀가 한쪽 입술을 코 쪽으로 잔뜩 올린 채로 비틀면서 비웃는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귀신처럼 하얗고 뽀얗고 야들야들한 실크 투피스를 차려입고 검정색 잘 빠진 정장 입은 저를 가소롭다는 표정으로 위아래로 훑어보는 표정에 저도 모르게 딱 학생 때 백화점 아르바이트 시절로 돌아가서 기분이 순식간에 나빠져서는 엄마 옆으로 바짝 붙어 팔짱을 끼고 반대쪽으로 이끌었어요. 엄마가 모처럼 힐을 신으셔서 걷는데 속도가 안 났는데 뒤돌아보지 않아도 그 여자의 또각또각 화난 듯한 신경질이 배어있는 발자국 소리가 들렸고 제 옆에 스쳐 지나가면서 여기도 물 버렸네. 개나 소나 다 들여보네. 재수없어 거렁뱅이 같은 것들. 엄마는 저 소리에 뭐가 화가 나나 싶어 고개를 들어 바라보시다가 저 여자 시선을 따라 저와 눈이 마주치자 어? 하시면서 눈에 힘이 들어가시는데 전 그대로 다리가 안 움직여서 멈춰선 채로 속으로 꺼져 꺼져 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오빠의 날이니까 평정심 잃지 말자. 엄마한테도 내색 안 하려고 정신 좀 차리고 애써 엄마한테 웃어 보이곤 경치 이야기로 말 돌렸어요. 아는 여자 아니야? 하셔서 아니, 다른 사람한테 하는 소린가 봐. 아니, 그렇지? 놀래라. 하고 슬슬 시간 되어가서 약속 장소로 갔어요. 기분은 이미 바닥이었지만 마음 다 잡고 처음 있는 우리 집 행사에 나름 몰입하려고 노력했죠. 잘 봐둬야 저도 상견례 때 써먹으니까요. 오빠도 포마드 발라서 머리 정리하고 제법 멋을 냈더라고요. 먼저 들어가 있자고 해서 들어가는데 오빠가 슬쩍 절 붙들고 그러더라고요. 새언니 될 분이 몹시 예민한 상태라고 하니 특히 조심해달라고요.
알았어 하고 들어가는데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에휴, 결혼하고도 온다리처럼 오빠는 예민하고 까탈스럽다는 저 여자 등살에 비유 맞추느라 꽤나 시끄럽겠다 싶은 게 참 유난이다 싶었어요. 우리 식구들 일렬로 앉아 여기 물도 녹그릇으로 나온다며 사진 찍으며 이야기하고 아빠는 다음에 바이어 여기서 만날까 하시면서 내심 마음에 드신 눈치셔서 가격 이야기하고 있는데 오빠가 메시지 받고 후다닥 뛰어나가는데 드디어 공주님 행차시구나. 저도 얼른 일어나 서 있었죠. 이윽고 문이 열리고 사돈언으로 보이는 분 들어오시고 오빠가 들어와 옆으로 비스듬히 서서 문고리 잡고 새언니 될 아가씨가 쓱 들어오는데 동시에 저도 그 여자도 뺨에 경련이 파르르 왔네요. 세상에. 아까 마주쳐서까지 지랄치던 년이 애비 새언니라고요? 이미 엄마 아빠께서는 저 여자 부모와 인사 끝마치고 이 여자 부모는 사돈처녀인 저와 인사하려고 저를 쳐다보며 눈맞춤 기다리는 눈치인데 절대로 이 여자한테 눈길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뺨은 마그네슘 부족인 사람처럼 아직도 떨리고 있고요. 머릿속으로 수많은 생각이 교차되고 엄마는 저 여자 옷차림으로 아까 험한 소리 내뱉고 지나가던 여자인 거 알아채셨어요. 제 앞에서 파충류처럼 눈알 도록도록 굴리던 이 여자는 곧 표정 정리하고 생긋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하는데 이미 엄마는 얼굴 굳은 상태셨어요. 자리에 앉는데 그 조용한 상견례장이 제 숨소리가 울려 퍼지더라고요. 과호흡이 온 건지 숨을 쉬어도 쉬어도 심장으로 폐가 공기가 들어가지 않는 느낌이더라고요. 오빠가 제 옆구리를 쿡 찌르면서 야, 이유진! 하면서 제 이름을 부르는데 오빠 보려고 옆으로 고개 돌리다 정신 잃은 것 같아요. 난생 처음 전현덕에 기절이란 걸 해봤네요. 정신 차렸을 때 상견례장 테이블 아래 엄마 무릎이었고요. 물 뿌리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구역질 나게. 아가씨 괜찮아요? 얼굴을 들이미는 오빠가 결혼하겠다는 여자 머리채를 쥐고 바로 굴려버렸어요. 나를 이렇게 상등신 만든 년. 아까 나를 보고 도끼눈 뜨면서 거렁뱅이 같은 것들이라고 엄마까지 싸잡아 욕하던 년이 입 싹 닫고 아가씨라고? 그 여자 부모들은 아악거리는 지 딸 비명소리에 날 떼어놓으려고 달려들고 엄마 아빠도 제 손 붙잡으며 왜 그래 유진아 하면서 말리시는데 일단 바닥으로 굴려서 새하얀 실크옷 더럽히고 미용실 갔다 왔는지 헤어스프레이 냄새 퐁퐁 풍기는 년의 머리를 그년의 심보랑 어울리게 마구 헝클어뜨려 놨어요. 아! 하면서 제 손을 쳐내려는데 어딜 이 말끔하게 차려입은 미친년을 지 속과 똑같게 미친년 봉도남발을 만든 후에 이 여자야 나 4년 전 백화점 아르바이트 할 때 따귀 때리고 내가 밀어서 쏟았다고 거짓말하고 거짓말 들통나고도 나 자르겠다고 매일 행차해서 옷 더럽힌 년.
엄마 아빠가 말했던 미친 진상년이 이 여자야. 그리고 아까 엄마도 봤지? 엄마랑 나랑 거지 취급하면서 했던 말. 개나 소나가 우리야 엄마. 오빠는 제 말에 얼굴에 핏기가 가시더라고요. 왜냐면 백화점 고객 게시판에 저인지 알아보게 글을 도배하고 갖은 중상모략을 하고 저 여자한테 시달려서 일 그만두고도 한동안 우울증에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화장실에서 손 묶으려고 했던 거 오빠가 보고 말리면서 저 붙들고 울었거든요. 미련도 없이 일어나 유진아. 오빠가 절 부축하고 엄마 아빠 모시고 나왔어요. 먹지도 않은 4인 계산 카드를 긁고 그냥 나왔어요. 가자마자 저는 아직 탈신 상태라 잤는데 거실에서 두런두런 소리가 나서 깼어요. 누가 서럽게 울면서 뭐라고 뭐라고 하는데 여자 목소리더라고요. 나가보니 그년이 무릎을 꿇고 울고 있었어요. 아니, 콧대도 높은 교육자 집안 따님이 왜 중소기업 하는 우리 집 거실에서 저러고 있는지 모를 일입니다. 제가 맨발 발소리 착착 소리내며 나갔어요. 저를 보고는 아가씨 미안해요. 고졸들이나 하는 일이라 대학 아르바이트 하는 줄도 몰랐고 그때 저도 기분이 별로 안 좋아서 쇼핑하다가 화상 입어서 저도 모르게. 그러니까 그 커피 내가 쏟았냐고 이 미친년아. 네가 커피잔 달라는 나한테 다 마셨다고 거짓말하고 나 도둑년이라도 되는 듯이 가방 지키려고 나 피하다가 네 손으로 엎은 거잖아. 고졸들이나 하는 일? 물건 파는 일이면 고졸이니? 내가 고졸이라도 니년이 욕할 자격 있어? 너 그러고도 계속 백화점 찾아와서 욕하고 나 깔아뭉개고 물건 망치고 갔잖아. 일부러 정성스럽게 매일매일 찾아왔지. 왜 그렇게나 잘난 년이 혓바닥이 이렇게 긴지 모르겠네. 나 신경 쓰지 마. 난 어차피 개나 소니까 아가씨 좋아하네. 우리는 얘기 끝났어. 나 그날 기억해, 유준아. 너랑 나랑 비밀로 가지고 가자고 했던 그날. 이렇게 못된 년인 거 알고 못 살지, 참. 야, 내가 사준 거 다 뱉어내야겠다. 나는 찌질한 물건 파는 전문 오빠라 그런지 선물 준 게 개 아깝네. 이쁜 내 동생이나 줘야지. 감히 내가 사준 옷에 가방 메고 내 엄마랑 내 동생 싸잡아 욕을 했어? 개 같은 게. 그대로 뱉어내라. 안 그러면 네 대단한 교육자 아버지 부끄럽게 학교 게시판에 교수님 딸내미가 무슨 짓 하고 다니면서 명품 우려내는지 싹 까버릴 거니까. 개나 소나 집안에서 개나 소밖에 더 나오겠냐? 넌 성형외과 의사 찾아가라. 오빠가 예전과 다른 반응이라서 못 믿겠는지 그렁그렁 순진한 척 하는데 저한테 온갖 개진상하던 년 맞나 싶더라고요. 고객 게시판에 친구 동원해서 저에게 쌍욕 들었다. CCTV 등 돌리고 고객한테 욕한다. 어디 매장 옷 파는 어린 점원년 냄새난다부터 낙태비 벌라고 일하냐? 백화점 격 떨어진다까지 제가 보고 기억하는 것만 수도 없어요. 그 모든 일을 오빠에게 울고불고 이야기해서 오빠도 다 알고 있죠. 한대 후려칠 듯한 표정으로 싸늘하게 그 여자를 어이없이 쳐다보니 야, 꺼져. 의사 같지도 않은 치과의사 사무자리라도 꿰차고 싶어서 이 지랄 아냐? 꺼져, 네 자리 아니야. 엄마, 소금 좀 뿌려요. 아, 냄새나. 사악한 그 여자 뒷꼭지에 대고 오빠가 야, 내가 사준 거 다 뱉어내. 사람 보내기 전에 하고는 문을 쾅 닫았어요. 오빠 병원은 다행히 잘 돼요. 저도 후련하게 곧 회복하고 회사 잘 다녀요. 세상 넓은 것 같아도 좁네요. 예전엔 저 여자에게 당했던 아르바이트 가끔 꿈꿨는데 요즘엔 집에 무릎 꿇고 있는 모습으로 나와요. 저와 오빠에게 쫓겨나는 저 여자 모습 꿈꾸고 나면 상쾌해요. 상견례까지 가서 저 때문에 헤어진 저 여자 빈자리 걱정했는데 오빠는 선배 사촌 여동생 소개받아서 열애 중이에요. 말 한마디 한마디 따뜻한 분이시래요. 맏며느리처럼 튀지 않은 외모에 수더분하니 사진으로 봐도 마음이 예쁜 분이신 게 느껴져서 좋아요. 저도 누군가에게 진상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고 말조심하고 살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